이번 로드FC에 출전하게 됐는데 간단한 인사 부탁드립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번 로드FC 대회 영건스에 출전하게 된 도봉구 국제체육관의 김대환이라고 합니다.
박광수 선수에 대해서 상대방 박광수 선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지요?
예전 3MC 대회 그리고 이종격투 대회에서 본 적이 있고요. 또 주먹이운다 2에서 이제 저희 체육관에 소방관이 나가서 서울 예선 결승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.
박광수 선수가 타격과 레슬링 스타일인데 어떻게 예상하고 있습니까?
주먹이운다와 영건스를 봤을 때 항상 난타전을 즐기고 또 그라운드도 잘 활용하는 걸 봤는데 타격이 많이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다듬어지지 않아가지고 빈틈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레슬링 같은 경우도 저랑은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저보다 몇 수 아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이번 대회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희 이제 밴텀급이 신설됐는데 제가 저희 나라 최고라는 거를, 대한민국 최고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한 게임 한 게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로드FC 팬 여러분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박광수 선수는 KO 당하기 싫으면은 바짝 긴장하셔야 될 겁니다. 화이팅!